전유진과 강혜원, 유튜브 첫 출연. 왔다 채널에서 새로운 모습 공개하며 10만 뷰를 돌파해 화제. 트로트 퀸 전유진이 유튜버 강혜원의 채널 별표 별표 왔다 별표 별표에 첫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출연은 전유진이 그동안 무대 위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인간적인 매력을 공개할 예정이라 더욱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혜연이가 오라는데 특별한 우정으로 성사된 만남. 강혜연과 전유진은 평소 깊은 친분을 유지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고 영상에서 전유진은 우리 혜연이가 오라는데 라는 멘트를 남기며 출연을 결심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처럼 두 사람의 진심이 담긴 우정은 방송 전부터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왔다 는 단순한 토크쇼가 아닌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형식으로 진행될 예정이어서 팬들은 전유진의 솔직한 속마음과 숨겨왔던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모란 동백으로 증명한 음악적 성장. 최근 전유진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모란 동백 커버 영상을 공개하며 또 한 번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기존의 음악 스타일을 넘어서는 새로운 음색과 가창력으로 팬들을 매료시킨 이 영상은 단 15시간 만에 조회수 10만 뷰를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는 전유진이 끊임없이 음악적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지표가 되었습니다. 모란 동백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그가 가진 감성의 깊이를 그대로 드러낸 명곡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유튜브 출연, 새로운 도약의 시작. 이번 유튜브 출연은 전유진에게 새로운 소통의 장이자 팬들에게는 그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음색과 가성 모두 완벽하다, 그의 진심을 알게 될 기회라며 뜨거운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전유진의 이번 방송은 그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은 데뷔 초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선보이며 빠르게 입지를 다졌습니다. 이제 그는 트로트 음악계를 넘어 전통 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며 한 사람의 삶의 중요한 변곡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브랜드 가치와 경제적 영향력은 이미 거대한 산업으로 성장했으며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에게까지 사랑받는 글로벌 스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는 음악적으로, 경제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으며 그의 미래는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트로트 퀸 전유진이 유튜버 강혜원의 채널 왔다에 첫 출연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와 설렘이 최고조에 달했다. 이번 출연은 단순한 방송 출연을 넘어 전유진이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낼 기회가 될 것으로 큰 관심을 모았다. 무대 밖 인간 전유진과의 첫 만남. 평소 전유진과 깊은 친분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강혜원과의 호흡은 팬들 사이에서 큰 궁금증을 자아냈다. 예고 영상에서 전유진은 우리 혜연이가 오라는데 라는 멘트로 유쾌한 분위기를 끌어올렸으며 전유진의 스케줄이 아니라 저한테는 이 방송이 중요하다 고 강한 의지를 드러내며 출연을 결심한 이유를 밝혔다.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마치 술방 토크쇼를 연상시키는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전유진이 숨겨왔던 속마음이나 고민을 털어놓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팬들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에 환호했다. 모란 동백구로 증명된 음악적 성장. 방송에 앞서 전유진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모란 동백 무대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평소와는 또 다른 음색과 가성을 선보이며 음악적 스펙트럼의 확장을 보여주었다. 영상은 공개 15시간 만에 조회수 10만 뷰를 돌파했으며 좋아요 5,700개, 댓글 2,800개 이상을 기록하며 그의 팬층이 급격히 확대되고 있음을 입증했다. 모란 동백 무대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넘어 그가 가진 감성의 깊이를 그대로 드러낸 명곡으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은 그의 진심을 알게 될 기회가 될 것, 음색과 가성 모두가 완벽하다는 반응을 쏟아내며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이어갈지에 대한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다. 전유진의 끝없는 가능성. 이번 유튜브 출연은 전유진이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그는 이미 무대 위에서 천재이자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불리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사람의 마음을 꿰뚫는 신비로운 힘이 담겨 있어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음의 조화를 넘어 듣는 이의 삶에 깊은 위로를 선사한다. 데뷔 초부터 남다른 잠재력을 보여준 전유진은 이제 트로트계를 넘어 전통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영향력은 경제적, 사회적으로도 엄청나다. 출연하는 방송마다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고 그가 모델로 나선 브랜드는 큰 인기를 끌며 무대의 황금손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또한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해외로도 뻗어나가고 있다. 전 세계 팬들은 국경을 초월해 그의 음악에 감동하고 있으며 그는 한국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이번 강혜원의 왔다 채널 출연은 전유진의 이러한 끝없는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줄 것이다.
음악적 성장과 함께 예능에서도 새로운 도전을 펼칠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 트로트 퀸 전유진이 유튜버 강혜원의 채널 왔다에 첫 출연한다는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전유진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낼 것으로 기대돼 팬들의 설렘을 더하고 있습니다. 1. 무대 밖 인간 전유진과의 만남. 강혜원의 채널 왔다에 출연한 전유진은 평소와는 다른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특히 술방 토크쇼 형식으로 진행될 이번 방송은 그동안 팬들이 궁금해했던 그녀의 솔직한 이야기와 고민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진심을 담은 출연 결정. 전유진은 우리 혜연이가 오라는데 라는 유쾌한 멘트와 함께 저한테는 이 방송이 중요하다는 진심을 밝히며 출연을 결심한 이유를 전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고 싶은 진정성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 모란 동백으로 증명한 음악적 성장. 이번 방송에서 전유진은 최근 유튜브 영상으로 화제가 되었던 모란 동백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 무대에서 그는 평소와는 다른 음색과 가성을 사용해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폭발적인 반응. 영상은 공개 15시간 만에 조회수 10만 회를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이는 전유진의 음악적 성장이 대중에게 빠르게 받아들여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시도와 감성 깊은 표현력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3. 무대 위 마법사, 독보적인 존재감. 전유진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넘어 무대 자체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만드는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그가 걸어온 길과 겪어온 감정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 듣는 이에게 깊은 울림과 위로를 선사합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 데뷔 초부터 남다른 재능을 보여준 전유진은 이제 트로트계를 넘어 전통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4. 브랜드 전유진. 경계를 넘어서는 영향력. 전유진의 영향력은 음악적 성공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연예계에서 주목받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그가 출연하는 방송 프로그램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고 그의 이름을 내건 제품과 브랜드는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글로벌 스타로의 성장. 전유진의 음악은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뛰어난 가창력은 국경을 초월해 전 세계적으로 통하는 보편적인 언어가 되었습니다. 5. 빛나는 미래, 끝나지 않은 여정. 이번 유튜브 출연은 전유진에게 새로운 변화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음악, 예능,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끝없이 성장하며 자신의 역량을 확장해 나갈 그녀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전유진의 여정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그가 만들어낼 기적은 누구도 예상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울 것입니다. 2. 전유진의 새로운 도전, 와다 출연과 모란 동백의 재발견. 안녕하세요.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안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트로트 퀸 전유진 씨가 강혜연 씨의 유튜브 채널 별표 별표 와다 별표 별표에 첫 출연한다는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모습이 공개될 예정이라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유튜브 진출, 소통의 새로운 장을 열다. 전유진 씨가 강혜연 씨 채널에 출연하는 것은 단순한 방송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친밀한 토크쇼, 예고 영상에 따르면 이번 방송은 마치 술잔을 기울이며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는 술방 토크쇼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는 무대 위의 화려한 모습 뒤에 숨겨진 전유진 씨의 인간적인 면모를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팬들은 그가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발적인 출연 의지. 저한테는 이 방송이 중요하다는 그의 멘트는 단순히 스케줄에 따른 출연이 아닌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고 싶은 그의 진심을 보여줍니다. 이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모란 동백 무대, 음악적 성장의 증거. 방송 예고 영상에서 공개된 전유진 씨의 모란 동백 무대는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새로운 음색과 가성. 평소와는 또 다른 음색과 가성으로 선보인 이 무대는 전유진 씨가 기존의 음악 스타일을 넘어서는 끊임없는 변화와 성장을 보여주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그의 감성적 깊이와 뛰어난 가창력이 어우러진 이 곡은 명곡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반응. 영상은 공개 15시간 만에 조회수 10만을 돌파하고 수많은 좋아요와 댓글을 받으며 그의 팬층이 급격히 확대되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전유진 씨의 음악적 도전과 성장이 대중에게 얼마나 빠르게 받아들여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전유진의 영향력, 음악을 넘어선 브랜드. 전유진 씨는 데뷔 초부터 남다른 잠재력을 보여주며 빠르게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공은 이제 경제적 성과와 사회적 영향력으로까지 확장되었습니다. 황금손의 등장. 그의 이름이 붙은 제품이나 출연하는 방송 프로그램은 높은 인기를 끌며 대박을 예고합니다. 그의 막대한 브랜드 가치는 그가 단순히 가수를 넘어 연예계에서 손꼽히는 고수익 스타이자 브랜드 대명사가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글로벌 아이콘으로의 도약. 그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뛰어난 가창력은 이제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국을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삼아 감동과 희망을 전하는 그의 여정은 음악을 통해 국경을 초월하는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전유진 씨의 이번 유튜브 출연은 그의 새로운 시작을 보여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줄 진솔한 모습과 앞으로 펼쳐낼 새로운 음악적 여정에 대해 큰 기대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이 만들어낼 기적의 무대는 이제 상상 속 이야기가 아닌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 유튜브 와다 첫 출연, 트로트 퀸의 새로운 도전. 트로트 퀸 전유진이 유튜버 강혜원의 채널 왔다에 첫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전유진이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솔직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공개할 예정이라 더욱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1. 강혜원과의 특별한 케미, 인간 전유진의 발견. 전유진의 이번 유튜브 출연은 단순한 방송 활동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평소 친분이 깊은 것으로 알려진 유튜버 강혜원의 채널에서 진행되는 만큼 가식 없는 진솔한 대화가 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술방 토크쇼 형식으로 진행된다는 소식에 팬들은 무대 위 화려한 모습과는 또 다른 인간적인 전유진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예고 영상에서 우리 혜연이가 오라는데 라는 멘트로 강혜원과의 친분을 과시하며 유쾌한 분위기를 예고했습니다. 또한 저한테는 이 방송이 중요하다는 강한 의지를 밝히며 이번 출연에 대한 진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방송은 팬들에게 그가 가진 속 깊은 이야기와 고민을 들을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2. 모란 동백, 음악적 성장의 증거. 최근 전유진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한 모란 동백 영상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확실하게 증명했습니다. 평소와는 또 다른 음색과 가성으로 팬들을 매료시킨 이 영상은 단 15시간 만에 조회수 10만 회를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 영상은 전유진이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넘어 감정의 깊이를 그대로 드러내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노래를 들은 팬들은 음색과 가성 모두 완벽하다, 그의 진심을 알게 될 기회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와다 출연은 모란 동백과 같은 감동적인 무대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3. 이 무대 위의 마법사, 독보적인 존재감. 전유진은 데뷔 초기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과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며 빠르게 성장해왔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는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선물처럼 많은 이들을 압도합니다. 특히 트로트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을 창조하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의 조화를 넘어 그가 걸어온 길과 수많은 감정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 듣는 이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선사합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하나의 드라마가 펼쳐지는 순간과 같으며 관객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인생의 여러 감정들을 체험합니다. 4. 글로벌 아이콘으로의 도약. 이제 전유진의 영향력은 국내를 넘어 해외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뛰어난 가창력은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팬층은 끊임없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한국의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이제 전 세계를 무대로 삼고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는 글로벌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음악적 성공뿐만 아니라 그의 경제적 영향력 또한 엄청납니다. 그가 출연하는 방송, 광고, 협찬 등은 언제나 높은 수익을 안겨주며 그는 연예계에서 손꼽히는 고수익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유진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음악, 경제, 사회적으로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그의 미래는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